안녕하십니까. 의료 중국어 제11과 성형외과 쌍꺼풀 수술 방법 추천에 관련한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이라는 단어에 주의해서 자, 첫 번째 단어는 对 어디 어디 合适이라고 하는데요. 对는 뭐뭐에 대하여 할 때 대자고요. 그리고 合适는 우리말의 적합을 순서 바꿔서 쓴 단어인데 적합하다. 그래서 어디에 대하여 적합하다는 어디에 어울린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. 이때 合适이라는 이 단어를 쓸 때는 항상 앞에 전치사구 对 어디 어디를 같이 써줘야 되는데요. 이 순서가 바뀐 适合 우리말의 적합 그대로인 이 단어도 있거든요. 이럴 때는 바로 뒤에 그냥 붙이면 됩니다. 그래서 당신에게 어울린다라고 표현할 때 对你合适 혹은 适合你 이렇게 쓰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단어 더라는 표현은 更,更. 그리고 우리 비교문에서도 많이 하지만 还라는 단어도 더라는 의미가 있죠. 그리고 추천하다 推荐,推荐. 네, 여기 있는 단어들은 꼭 이렇게 성형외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뭔가 추천할 때, 물건을 살 때도 많이 쓸 수 있습니다. 문장 보시면 切割法对你的眼皮 당신의 눈꺼풀에 更合适 더 적합합니다. 切割法对你的眼皮更合适. 그리고 옷 같은 거 살 때도 친구에게 나한테 어울려? 라고 물어볼 때 对我合适吗? 이렇게 말해도 회화에서 쓸 수 있습니다. 切割法对你的眼皮更合适. 밑에는 我推荐 이 단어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쓸 수 있죠. 推荐 추천합니다. 埋线法. 서로 다른 내용입니다. 埋线法.我推荐埋线法. 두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切割法对你的眼皮更合适。切割法对你的眼皮更合适。我推荐埋线法。我推荐埋线法。 네, 이렇게 어디에 어울린다라는 표현 꼭 알아두시고 추천합니다라는 이 단어도 함께 기억해 두시면 일상 회화에도 많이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쌍꺼풀 수술에 관련된 표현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